안녕하세요. 체대생주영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을 찍네요. 제가 한동안 육군 훈련소 갔다 온다고 이제 한동안 훈련한다고 영상 못 올리다가 이제 또 이렇게 제주 브이로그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현재 시국이 시국인 만큼 코로나에 매우 민감한 상황에서 이렇게 또 제주도를 가게 되었습니다. 네, 이 친구는 저와 함께 갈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주영이랑 중고등학교 같이 나오고 ROTC도 같이 하는 정현석입니다.
자, 시국인 시국인 만큼 손소독제도 합니다. <laughs> 오씨. 자,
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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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거 아니야? <laughs> 이거 하는 거야? 이거 손 대라.
저희는 2월 19일 4시 15분 비행기를 타고 제주공항으로 출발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 갑자기 대구에서 확진자 10명이 터지는 바람에 조금 이제 꺼려되긴 했지만 그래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제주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시국이라서 제주도 비행기가 45,000원? 인당 45,000원에 호텔도 롯데시티 호텔로 가는데 인당 13만원.
호텔도 13만.
야, 이 지금 숙박이랑 비행기 값만 해서 20만원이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재밌게 놀고 오도록 하는 모습 브이로그로 찍어보고 또 지금 제주도 상황은 어떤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긴 하죠.
자,
차라리 그게 낫다. 또 서진도 그거 달겠네.
뭐?
공항 가는 길은 항상 설렙니다. 이런 거. 하얀색 글자.
잘 알고 있노.
당연히.
빨리 잡는 거 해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색깔과 모양을 찾으실 때 짐표에 있는 번호와 성함을 반드시 확인하여
아,
이거 맞지?
주시기 바랍니다.
맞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맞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색깔과 모양이 비슷한 수화물이 나와 다른 승객의 수화물과 바뀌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수화물을 찾으실 때
아니, 내 거 아닌데?
아, 성신인가?
짐표에 있는 번호와 성함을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롯데시티 호텔로 가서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주영아.
응.
이거.
그거
아니야.
예, 해주세요.
예. 이거 뭐.
가리지 말고.
아이씨.
아, 정말이.
따라라라따.
그 노래 있잖아.
요.
다 그 노래 부르더라. 여기 카드 꽂아야 돼요.
아, 오케이.
주세요. 네, 카드 꽂고
요, 또. 내 TV.
도착했습니다.
야, 이거 화장실 좋나? 야, 목욕도 할 수 있네?
요거는 제 사이즈에 좀 안 맞을 것 같네요. 저희는 twin double room인가? 그래서 침대 2개로 했습니다.
유튜버 서주영.
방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지만 뭐 나름대로 TV도 있고 3박 정도는 잘 묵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좋은데?
자, view는 너무 그냥 도시 view라서 크게 막 그러진 않아.
도시형이긴 하네. 어디 갑니까?
길!
약진 앞으로.
<laughs> 약진 앞으로.
야, 고급남.
내가 또 한복이 꼽거든.
맞나? 기깔나네.
느끼겠네 보니까.
오.
이제 먹어도 되겠지?
안 된다, 아직 멀었다.
와, 고기 잘 굽노? 아, 근데 진짜 잘 굽는다.
한고기 하시. 운영부터 가봐. 풀. 아, 프리 웨이트 정도만 할 수 있겠다. Power rack 같은 게 없네. 제주도 왔지만 근손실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화이팅. 자, 일단 오늘 저희가 할 운동은 여기 지금 피트니스 센터에 와봤는데 덤벨밖에 없어요. 덤벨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덤벨 위주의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제주로부터 생존 2일차.
<laughs> 아니, 제주가 안전하다니까?
아, 사실 제주 대구로부터 피신 2일차.
당연하지.
지금 아침
아정.
아점 먹으러 고기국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매우 좋아가지고 저희는 또 렌트하고 싶었는데 나이가 안 돼가지고 <laughs> 보기보다 어립니다 저희가.
22살밖에 안 되지.
그래서 저희 이제 자동차 대신에 킥보드를 타고 해안 도로를 한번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갑시다. 예.
아, 또 인서트인가 그런 거 찍나?
어.
계획템이네.
이건 뭐야?
이거 비빔.
비빔? 어, 많이 먹어.
알아.
이거 신청이랑 배천 다 눌렀어? 배차 완료 눌렀어요. 이용 중
오, 주민번호 나오네.
그거 안 눌렀는데?
와, 진짜
네.
아주 좋아?
아, 좋아.
아주 좋아.
아, 좋아.
제주도의 바다. 에이! 우와.
오, 뭐 시켰어?
이게 뭐 딸기 잘 모르겠다. 그리고 한라봉 에이드랑 백유자 유자 에이드. 시겠습니다. 앉으세요.
아,
이게
응. 약간 그때
이게 딸기 생크림 같고 맛이
그거야? 맛 그거 같은데 그 뭐 문무대 교회에서 먹었던 딸기 몽쉘.
딸기 몽실?
어, 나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딸기 몽실. 그것보단 좀 더 하이엔드한 맛이지.
응. 하이엔드 제주이기 때문에.
그리고 밖에는 이렇게 슈가 파우더가 뿌려져 있네. 유자에이드.
요거는 그냥 유자에이드 맛인데 더 쌉싸름하네.
야, 딸기 누가 물래? 딸기 누가 물래? 내가 먹게. 니 왜 카메라 앞에서 착한 척 안 해?
<laughs> 뭐라는 거야? 난 너가 먹는 모습만 봐도. 자, 오늘 하이엔드 제주 와봤는데 어땠습니까?
예. 너무 비싼데, 더럽게 비싸네.
근데 갬성 있지 않나?
갬성? 나는 딱히 잘 모르겠다.
아, 아직 갬성을 모르는 친구입니다. 저는 갬성을 할 줄 아는 유튜버로서.
거짓말 안 하나?
오, 사진 예쁘겠다, 여기서 지금.
야, 좋네. 고급 마스크 끼고, 그제?
지킬 건 지키기 위해서 고급 마스크 KF94 잘 쓰고 있습니다.
와우. 충성 안 하나?
충성? 충성 왜 해야 되는데?
국가를 위한 충성, 감사. 항상 느껴야지.